안녕하십니까. 영상과 디자인을 하고 있고요. 강의도 하고 있는 마준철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폰트 관련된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할 건데 내용이 워낙 방대해서 제가 대본을 좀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대본을 좀 읽으면서 좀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영상 하단에 영상 구간을 나눠놨기 때문에 필요한 내용만 좀 얻어가시면 좋으실 것 같고, 디자인이나 그리고 영상 관련해서 공부를 막 시작하신 분들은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러면은 여러분들한테 정말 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자인 작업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서체 관련된 이야기를 본격적으로 해드릴 건데, 우리가 디자인 작업 전 컨셉트를 확실히 잡고 컨셉트 방향에 맞춰서 서체를 잘 선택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폰트도 각자만의 성격이 있고 디자인의 컨셉과 어울리는 서체들이 있습니다. 제가 주로 기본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한글 폰트와 영문 폰트에 대해서 소개를 좀 해드리도록 할 거고요. 어떤 디자인 작업 때 이 폰트가 어울리고 이러한 디자인 작업 때는 이런 폰트를 사용하지 말아야 되는지 그런 부분까지 좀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서체는 고딕체, 명조체, 필기체 세 가지 종류로 나눠줄 수가 있고요. 첫 번째로 고딕체를 이야기를 해드리자면은 글자의 끝 처리가 굉장히 깔끔하게 정리된 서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고딕체는 세련되고 신뢰감이 높고 정보 전달력이 굉장히 높은 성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가시성과 가속성이 굉장히 높은 폰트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굵기가 매우 다양해서 전체 종의 내용의 가속성, 즉 쉽고 빠르게 텍스트의 내용을 읽힐 수 있다는 점과 제목과 본문 내용을 같이 사용해서 전체적인 디자인 통일감을 전달해 줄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웹사이트를 보시면은 명조체보다는 고딕체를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모든 고딕체가 가시성과 가속성이 높다는 얘기는 아니고요. 글자 디자인의 비율에 따라 사용되는 부분이 조금씩은 다릅니다. 글자 넓이의 차이로 가시성이 높은 폰트와 가속성이 높은 폰트로 나눠서 사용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두 개의 폰트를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같은 고딕체라고 해도 디자인이 가미된 폰트가 있고요. 디자인보다는 가속성을 더 높인 폰트가 있습니다. 이처럼 고딕체마다 느낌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여러 고딕체 폰트를 써보시고 느낌을 찾아주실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고딕체에서 주로 사용되는 폰트는 노토산스와 에스코어 드림체와 옴니고딕체라는 폰트가 있습니다. 노토산스 KR 폰트는 디자이너라면 누구나 알고 있고 그만큼 많이 사용되는 기본 폰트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노토산스 KR의 장점은 굵기가 매우 다양해서 큰 제목과 중제목과 소제목 그리고 본문 내용을 다 같이 사용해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가속성이 매우 높은 폰트이기 때문에 글자 수가 많은 디자인 작업 시 사용하기가 매우 좋고요. 구글에서 직접 개발한 폰트로 개인, 기업, 상업용으로 무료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깔끔하게 딱 떨어지고 가속성이 매우 훌륭한 폰트이기 때문에 글자 수가 많은 웹디자인이나 리플렛, 카탈로그 디자인할 때 사용하기 좋은 폰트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 많이 사용되는 폰트는 바로 옴니고딕입니다. 옴니고딕 폰트는 디자인이 가미된 폰트라고 할 수가 있어요. 왼쪽 로토산스 폰트와 비교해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글자의 비율과 형태가 디자인 쪽으로 많이 가미된 폰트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폰트 굵기는 총 5가지 폰트로 구성되어 있어 잘만 사용하시면 내용 흐름 전달력을 충분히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두 가지 단점이 있는데요. 디자인이 가미되면 아무래도 가속성이 조금 떨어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글자 수가 적은 카드뉴스나 이미지나 일러스트 위주로 작업된 디자인에 사용하시는 게 좋고, 영상 하단에 기본 자막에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또 아쉬운 점은 유료 폰트이기 때문에 결제해서 사용하셔야 돼요. 어도비 정품을 쓰고 계신 분들은 무료입니다. 그래서 정품을 쓰세요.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곧 죽어도 무료 폰트만 쓰겠다 하신 분들은 옴니 폰트를 대체할 만한 폰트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에스코어 드림체입니다. 에스코어 드림체도 굉장히 잘 빠진 디자인체라고 할 수가 있고요. 로토산스 케어처럼 다양한 굵기를 가지고 있는 폰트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무지하게 많죠. 그리고 옴니 폰트처럼 디자인이 가미된 폰트이기 때문에 글자 위주의 디자인을 사용하실 때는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영문 고딕체에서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문 고딕체는 sans serif라고도 하는데, 여기서 제가 주로 사용하는 폰트는 로보토, 렐리웨이, 오픈산스, 몬트셀레이트, 베바스, 리포트 소프트체입니다. 첫 번째로 로보토 폰트는 워낙 오래전부터 디자이너들이 웹 디자인에 많이 사용하던 그런 폰트이고요. 구글에서 직접 개발한 폰트라고 할 수가 있어요. 글자 비율을 보시면은 다른 서체들에 비해 폭이 조금 좁고요. 굵기도 매우 다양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속성이 훌륭하고 매우 다양한 폰트 굵기로 디자인의 흐름을 잡아주기가 매우 좋기 때문에 웹사이트나 UI 디자인에서 기본으로 많이 사용하고 있는 폰트입니다. 자, 이제 오픈산스 폰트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픈산스 폰트는 한글 폰트인 로토산스와 같은 성격을 가진 폰트라고 할 수 있고요. 가시성과 가속성이 매우 높고 인쇄, 웹, 그리고 SNS 디자인 등 활용도가 굉장히 높은 폰트라고 할 수가 있어요. 로보토체가 살짝 가로폭 비율이 좀 좁은 반면에 오픈산스체는 글자의 비율이 정말 깔끔하게 딱 떨어진 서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서체 굵기도 다양해서 디자인 흐름의 내용을 쉽게 전달하기도 좋고 가시성과 가속성을 다 가진 폰트이기 때문에 제목과 중제목과 소제목 그리고 본문 내용에도 사용하기 매우 좋은 폰트입니다.
로보토와 오픈산스 폰트도 무료로 받아서 사용할 수 있으며 대중적인 깔끔한 폰트이기 때문에 글자 수가 많고 정보 전달을 목적을 둔 디자인을 제작하실 때 이 두 가지 폰트만 잘 사용하셔도 반 이상은 먹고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꼭 이 두 가지 폰트는 설치해서 사용을 해보세요. 몬테셀레이트 폰트는 정말 딱 이뻐요. 정말 그냥 이뻐요. 사실 이거 하나만 쓰셔도 반 이상은 먹고 들어갈 정도로 매우 훌륭하게 잘 빠진 폰트입니다. 적당한 직선과 적당한 곡선, 그리고 매우 다양한 굵기로 여러 컨셉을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타이틀 제목에서도 사용하기 매우 좋은 폰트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방금 제가 알려드린 로보토와 오픈산스 그리고 몬테셀레이트 폰트 세 가지를 비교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글자의 폭이 다른 것들에 비해 넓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렇다는 이야기는 두 가지 폰트에 비해 가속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글자가 많은 디자인에 사용하시는 것보다는 글자 수가 적은 카드 뉴스나 제목, 헤드라인에 사용하기가 딱 좋다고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렐리웨이 폰트인데요. 렐리웨이 폰트는 진짜 짱입니다. 렐리웨이 폰트는 로보토와 오픈산스처럼 가속성이 높고 몬테셀레이트 폰트처럼 디자인이 가미된 폰트이기 때문에 가시성까지 높습니다. 그래서 제목, 헤드라인, 본문 내용까지 모두 사용이 가능한 폰트라고 할 수가 있어요. 깔끔하게 딱 떨어진 느낌의 W에 포인트가 들어간 것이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굵기를 갖고 있기 때문에 활용도가 굉장히 높은 폰트이고요. 그리고 가장 좋은 점은 이 폰트 또한 무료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베바스 레뉴와 리프트 소프트 폰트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알려드린 폰트들과 다르게 가로폭이 좁고 세로 비율이 길쭉한 폰트라고 할 수가 있어요. 헤드라인이나 제목에 많이 사용되는 폰트이고요. 물론 가속성이 다른 폰트보다는 좀 떨어지기 때문에 본문 내용을 쓰실 때는 좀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이 점만 좀 유의해 주시고, 깔끔하고 길쭉하게 뻗어나간 폰트이기 때문에 잘만 쓰시면 디자인에 포인트 주실 때는 정말 딱 좋은 폰트라고 할 수가 있어요. 딱! 자, 두 번째는 명조계열 폰트인데 진지한 내용을 표현하거나 전통 및 역사적인 컨셉트를 표현하실 때도 좋고 뷰티와 여성 의류에서도 많이 사용하고요. 감성적인 그런 디자인을 제작하실 때도 많이 사용하고 있는 폰트입니다. 명조계열도 이제 폰트마다 느낌이 다르기 때문에 여러 가지 폰트를 좀 많이 써보시고 대입해 보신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사실 저는 딱 떨어진 고딕체를 많이 쓰기 때문에 명제체는 한글은 한 세 가지 폰트, 영어는 딱 두 가지 폰트만 사용을 하고 있고요. 한글 폰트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글 폰트는 나눔명조와 마루브리체 그리고 아리따브리체가 있는데, 나눔명조체는 네이버에서 개발한 폰트로 일반 다른 명조체보다는 끝이 둥글게 처리되는 느낌보다는 직선으로 딱 떨어진 깔끔한 스타일로 가속성이 굉장히 높은 폰트예요. 너무 옛스러운 느낌이 아닌 현대적인 명조체로 한국 전통과 역사 관련 디자인의 트렌디한 느낌을 조금 더 추가해 줄 수 있는 폰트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가끔 전체 디자인에 고딕체로 사용하기보다는 제목에 명조체를 사용해서 포인트를 주는 방식으로 제작하는데, 명조계열 폰트만 잘 사용하신다면 디자인의 완성도를 높여줄 수가 있어요. 마루브리체도 네이버에서 개발한 폰트고요. 마루브리체는 끝부분이 약간 둥글게 처리되어 있고 예스럽고 레트로적인 그런 느낌을 표현하실 때 마루브리체를 사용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약간 좀 귀여운 느낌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감성 영상에서도 많이 사용되는 폰트이기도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아리따브리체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리따브리체는 아리따움이라는 화장품 회사에서 개발한 폰트고요. 다른 명조체보다는 여성스러운 느낌이 물씬 풍기는 폰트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명조체 성격상 고딕체처럼 굉장히 얇은 폰트를 만들 수가 없는데 최초로 머리카락 같은 얇은 폰트를 개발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굵기도 다른 명조체보다는 좀 더 다양하고 이쁘게 곡선 처리가 잘 되어 있어서 여성 관련 컨셉 디자인을 제작하실 때 사용하기 딱 좋은 폰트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 또한 뷰티 관련 상세 페이지에 제목으로 많이 사용했던 폰트이고요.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주의사항이 있어요. 아리따브리체를 사용하실 때는 라이센스 관련된 사용 범위를 꼭 확인해야 하며 저작권자를 꼭 밝히고 사용하셔야 됩니다. 뭐 디자인을 위해서라면 이 정도쯤은 해줄 수 있잖아요. 자, 영문 폰트는 보도니 MT와 플레이페어 디스플레이 폰트가 있습니다. 보도니 MT 폰트는 굉장히 앤틱하고 고급스러운 컨셉에 굉장히 잘 어울리는 서체로 제목이나 헤드라인에 사용하기 딱 좋은 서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플레이페어 디스플레이 폰트는 샤프하고 세련되고 심플한 디자인과 감성을 더한 디자인을 제작하실 때 좋은 폰트라고 할 수가 있고요. 다른 명조체 폰트에 비해 굵기가 매우 많기 때문에 활용도가 굉장히 높은 폰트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플레이페어 디스플레이체도 제목이나 헤드라인이나 한 줄짜리 짧은 텍스트를 사용했을 때 정말 딱 좋은 서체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필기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필기체는 디자인에서 포인트로 주기 딱 좋은 서체입니다. 필기체는 사실 개인 취향이라서 무슨 폰트가 이쁘고 이런 폰트는 좀 쓰면 좀 그렇다, 안 좋다 라는 말을 제가 딱 해드리긴 좀 뭐하지만 그래도 제가 많이 사용하고 있는 폰트들을 위주로 좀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잉크 리퀴드체라는 폰트가 있는데 이 폰트는 누구나 사용 가능한 무료 폰트고요. 귀엽게 생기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영어로 사용하기도 이쁜 서체이기도 해서 디자인의 디테일을 올려줄 때나 포인트를 줄 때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공명각 타블렛과 슬기로운 감귤생활 폰트도 많이 사용하는 폰트 중에 하나인데 두 폰트는 일단은 무료가 아니고요. 결제해서 사용을 해주셔야 돼요. 그런데 어도비를 정품으로 사용하신 분들은 무료로 사용한 폰트입니다. 귀엽고 감성적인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는 폰트이기 때문에 제목이나 디자인 포인트를 줄 때 사용하면 좋습니다. 필기체는요, 모니터 화면이나 핸드폰 액정 화면에서는 가독성이 떨어진 폰트이기 때문에 긴 문장에 사용할 때는 약간의 좀 문제가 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영문 폰트 같은 경우는 캘리스타 폰트와 크레이션 폰트, 문라이트 폰트, 마지막으로 바카나 폰트입니다. 캘리스타 폰트와 크레이션 폰트는 고급스러움을 전해주고 감성적인 분위기를 연출할 때 주로 사용하며, 문라이트 폰트와 바카나 폰트는 귀여우면서 하나로 연결되는 느낌의 라인이 굉장히 이쁘게 연출된 폰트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고딕체를 사용해서 딱 떨어진 제목 타이틀에 영문 필기체를 섞어가지고 포인트를 준다면요, 디자인의 완성도를 높여줄 수가 있습니다. 감성 영상의 타이틀로도 많이 사용되는 폰트이기도 하고요. 글자가 써지는 모션을 적용하실 때도 매우 좋은 폰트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각 폰트마다 가지고 있는 성격이 있기 때문에 본인이 정해진 컨셉에 따라 서체를 잘 선별해서 사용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영상은요, 무료로 다운받을 수 있는 폰트 사이즈 몇 가지를 알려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서체를 다운받아서 설치하는 그런 과정까지 짧고 굵게 알려드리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요, 지금까지 설명해 드렸던 무료 폰트들 있죠. 다운받을 수 있는 URL 주소를 영상 하단에 남겨놓았으니까 타고 들어가 주셔서 다운받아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것으로 오늘 수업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